오늘 국무회의에서 나온 대통령의 마무리 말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은 회계를 보면 기업이 보이고 예산을 보면 정부가 보인다면서 장관들은 담당 부처의 내년도 예산안을 정확하게 숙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은 또 장관들은 국정을 다루는 국무위원으로서 자기 부처 예산뿐만 아니라 타 부처의 예산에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하고, 뿐만 아니라 과거 정부의 예산, 지난해의 예산과도 비교해 올해 및 내년도 예산을 보면서 정책 우선순위의 변화, 정부 기조의 변화 과정을 면밀하게 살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은 오늘 국무회의에서 참석한 국무위원들에게 서신을 전달했습니다. 대통령 직속위원회인 국민통합위원회에서 출범 1주년을 맞아 지난 1년간의 주요 성과를 종합적으로 정리하고 2기 위원회 운영계획을 수립해서 보고했는데, 각 부처에서 다루기 어려운 중장기 과제 등을 국민적 관점에서 논의하고 정책 대안도 도출했기 때문에 각 부처가 정책 현안과 중장기 계획에 적극 반영해달라고 당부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면 서신의 내용 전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여전히 질문들이 있었는데요. 이미 예상했던 일이지만 오염수 방류와 관련한 구체적이고 실증적인 수치들이 나오면서 이제 가짜 뉴스나 괴담이 많이 줄어들고 또 정치적인 공격이나 이런 것도 많이 힘을 잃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많은 국민 그리고 기업들이 가짜 뉴스와 괴담으로 피해를 입었거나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우리 어민들을 위해서 수산물 소비를 늘려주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지난달이죠. 자갈치 시장을 방문했을 때 현명한 우리 국민은 괴담에 흔들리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한 바가 있습니다만, 이제 과학의 힘이 발휘되고 우리 사회의 집단 지성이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국민과 기업은 물론이고 수산물 소비 확산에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우리 언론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정부는 계속해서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해 놓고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상황을 설명하고, 한편으로는 아직도 우리 국민 사이에 정서적 우려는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해소해 나가는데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